안녕하세요. 초록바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려요. 어, 여름나기 어려우시죠? 지금 저희 제라늄 애들도 제가 지금 제라늄을 조금 키우고 있는데 제라늄들도 에어컨도 틀어주고 선풍기도 틀어주는데 애들이 어, 무름병으로 종종 가는 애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영상을 큰, 킨 이유는 여러분들께 좀 특별한 걸 오늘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켰어요. 다른 게 아니고 여기 어, 이게 보이시죠? 이게 어, 상토로 어, 이 애들을 심은 건데요. 상토, 다른 거 흙 안 섞고 상토만 심었어요. 상토로만 심었는데 어, 보면 여기에 제가 어, 여기 보세요. 이게 이게 뭘까요? 보세요. 이게 뭘까요? 음, 다른 게 아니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짠. 이거 보세요. 이거는 이게 뭘 것 같아요? 어, 짐작하셨죠? 이거 버섯이에요. 버섯이 이렇게 꽃을 활짝 버섯꽃을 피우고 있는데요. 얘네는 제가 다른 흙을, 일반 흙을 섞지를 않았거든요. 그런데 여기 이렇게 해놓은 아이들 중에서 이게 두 개에서 얘하고 음, 지금 좀 전에 보여드린 거 얘, 얘가 두 개에서 이렇게 어, 버섯이 어제 보니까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제 발견을 처음 했거든요. 그런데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 이렇게 활짝 폈어요. 어제 신기해가지고 어제 버섯 향이 굉장히 진하더라고요. 이렇게 작지만. 근데 오늘 이렇게 활짝 펴버렸어요. 그런데 폈는데 어, 나름 예쁘죠? 버섯꽃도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신기하기도 하고 어, 버섯 종균이 어디서 나올 만한 데가 없는데 여기서 버섯이 이렇게 나왔다는 거는 상토에서 종균이 이렇게 살아있지 않았었나 싶기도 하고요. 아무래도 부엽토 같은 것도 들어가 있겠죠. 그 속에서 균이 살아서 이렇게 나오지 않았나 싶어요. 다른 데서는 볼 수 없는데 이거 두 개에서 얘네 화분 얘하고 얘 두 개에서 이런 거 보면 어, 버섯 향기가 굉장히 진해요. 이게 어떤 버섯인지 처음 보는 버섯인데요. 이게 이런 버섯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근데 크지도 않고 이렇게 보면 제가 하나 뽑아 볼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그죠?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크지도 않고 이렇게 작은, 아주 작은 손톱만한 아이인데, 어, 신기하기는 하죠. 그래서 저, 저는 얘, 얘도 이제 버섯이 조금 시간이 지나면 시들 것 같아요. 그때까지 한번 지켜보려고 그럽니다. 신기하기도 하고, 근데 어, 얘는 제라늄은 그래도 상태가 어, 괜찮죠. 제가 어제 물을 애들을 다 줘서 지금 조금 수분이 촉촉하기도 하고요. 여름에 제라늄, 음, 물을 한 번에 흠뻑 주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자주 줬거든요. 그래서 아직 얘들은 그래도 건강한 것 같아요. 음, 여러분들 어, 이제 무더위가 본격적으로 올 것 같은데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고요. 조심하시고 코로나도 계속 번진다고 합니다. 오늘이 칠월, 오늘이 며칠이지? 이십이일인가? 어, 그렇거든요. 네, 코로나들 조심하시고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어, 구독 오랜만에 영상 올렸으니까 구독, 좋아요도 알림 설정까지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